찾아야 된다, 찾아야 된다. 이제 찾아야 된다. 빠르게 찾아야 된다. 여기가 열릴 것 같은데. 뭐야? 여기가 열릴 것 같은데. 아니, 여기나? 여는, 와, 이거 하나로 계속 빙빙 도는 거네, 이거는. 어디 멀리 열리는 소리가 났죠, 지금, 일단. 자, 이게 열리는 소리죠. 자, 이제 이 상태에서 찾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. 아무 효과 없는 게 아니라 작동을 하는 거였어, 알고 보니까. 듣기 힘들었지만 작동을 하는 거였어. 몰랐잖아, 나도. 아, 맞아. 이게 메이지 라이트, 이게. 저 반짝이는 게 메이지 라이트를 쓰면은 저런 반짝이는 걸 소환할 수 있게 되는 거고요. 어이구, 잘못 눌렀네. 이게 급든 생각인데, 아까 거기에 그 반대편에 갔을 때 아무것도 없었잖아. 그러면 그 반대편에 갔을 때 뭐가 있지 않을까? 지금 다 열었잖아. 멀리서 열리는 것도 멀리서도 열리는 것도 멀리기도 했고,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? 뭐 돌아가는 거는 이렇게 대충 이렇게 가다 보면은 어머 돌아가게 되니까 요쪽에 이제 없네. 깔끔하게 포기합시다. 안 되는 건 빠르게 포기해야 돼 그냥. 내가 아까 어디로 가고 있었지? 저쪽에서 날라온 거니까 이쪽으로 날아가면 되겠다. 마나도 다 찾고 날아갑시다. 플라이트. 오, 모자 날아간 줄 알았어. 이렇게 가다 보면은 또 이제 마법진들 많이 나오니까 그것 이제 털면서 빠르게 마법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번에 찾아야 되는 건 블링크. 역대급 사기 마법인 블링크를 이제 만들어야 되고, 그 블링크를 찾으면 이제 그때부터는 방금과 같이 미로를 클리어할 필요가 없어.
자, 바다를 건너는 거 이제 일도 아니죠. 오! 나 분명 중급으로 썼는데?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날아갑시다. 중급으로 썼는데? 왜 끊겼지? 야, 이거 지금 느낀 건데, 야, 이건 무조건 중급으로 써야겠다. 저걸로 쓰면은 안 되겠다. 큰일 나겠다. 떨어지잖아, 지금. 5초 남았을 때. 바닥에 앉아서 딱 안착해서 다시 쓰는 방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1. 실수로 두 번 썼다. 아, 마나도 많이 나는데, 이거. 빨리 집을 하나 발견해야지. 거기 둘러다니면서 마나를 다시 충전하는데. 어? 저기 집 보이죠? 그래, 이게 장점이야. 그리고 고생을 할 필요가 없어. 이렇게 위에 내리면 되니까. 10초 남았지만 그냥 진행할게요. 어이구. 자, 이렇게 내려가면 되니까. 자, 일단 집의 코어부터 먼저 보시도록 할게요. 신기한 게 이 코어가 진짜가 아니라는 소리잖아. 항상 보시면 여기가 미러블록이 남아. 관심 없고. 자, 이거랑 짠! Healing Ring. Healing Ring이라는 마법도 하나 얻었고, 짠! 에센스도 일단 먼저 챙겨주고, 그 다음에 짠! Talon of the Wind. 무슨 마법일까 이게. 자, Feather Fall 효과 있죠 지금. 또 마나다는 거 봐. 자, 이거 Arcane Ash랑 챙겨주고, 짠! Summon Lich. 마법사를 소환하는 마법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책까지 찾으면 짠! Talon of 야, 같은 집에 같은 마법 두 개는 좀 아니지 않냐? 여긴 또 열려있네. 아하하하, 마나를 너무 쪽쪽 빨아먹는데. 자, 저쪽에도 집이 하나 있죠. 이거 평상시에는 빼놔야겠다.
그래서 이거 저 집을 이거 평상시엔 빼놔야겠어. 언제든지 입을 수 있게 준비는 해놓되 빼놔야겠다. 어휴. 자, 이 집까지 도착할 수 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코어 부숴주면은 이제 이거를 뚫어볼 수 있죠. 자, 에센스들 챙겨주고, 짠! Chain Lightning. Chain Lightning 얻었네요. 횃불을 이제 여기다 넣어줍시다. Chain Lightning. 그리고 여기 하나가 더 있죠? 그죠? 일단 잡템 버려주고, Laser Focus, Arcane Essence, 그 다음에 Night Vision. Night Vision. 이제는 있죠. 지금도 당장 쓸 수 있지, Night Vision은. 자, 이제 mana가 회복되니까 다음 목적지는 이쪽으로 날아야겠다. 아, mana가 없어서 뭘 못 쓰겠는데? 아, 이거 내구도 회복에 너무 많은 mana를 썼어. 자, 이거 바꿔놓고 확인해보자. 180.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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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자, 한번 쉬고 다시 두 번째로. 아, 이거 중급 마법사에 이거 필이 mana potion을 어떻게든 만들어야겠다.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날아갑시다. 저기 NPC 마을 있다. 옆에 마법집도 있네. 다행이다. 다행히 mana 회복할 시간을 좀 벌었네요. 철투 끼고 있죠. 그리고 옆에 보이는 마법집도 한번 가봅시다. 아, 새끼야, 시끄럽다. 아, 저 잡고 올게요. 어디였지? 시끄러, 시끄러, 시끄러만 시끄러. 시끄러, 제발.
어차피 여기 못 들어오니까. 자, 대망의 마법은 짠! Sow the seed. Sow the seed. 이리로 들어갈 수 있는 방법 없나? 없네. 일단 여기 붙어서 다음 방법 길을 찾아보자. 눈지형이네. 가자. 10초 정도 날 수 있거든. 10초? Extreme hill? 이걸 올라가? 3, 2, 1. 아, 여기서부터는 중급 마법을 써서 날아가야 될 것 같은데. 자, 뒤도 돌아보지 말고 날아가는 겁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는. 진짜 한참 날아가야 될 거야. 자, 얼음 지역이 보이는데 다행히 금방 육지를 찾을 수 있었고, 오, 집도 금방 발견할 수 있었죠. 플라이트야, 버텨라. 그렇지. 자, 완성. 어떻게 니는 요집이 안에 들어가서 spawn이 돼 있냐? 짠! Ender Essence랑 짠! Till of the Field. 경작 마법이죠. 경작하는 마법. 그리고 여기 밑으로 들어가 줍시다. 그리고 우리는 무섭기 때문에 쓸 수 있습니다. Heal Other. 타인을 heal해주는 마법인데 알다시피 이거 있죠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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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쭉 날아갑시다 다시. 헐! 집을 발견하긴 했는데 쟤한테 부딪히면 골치 아파. 뛰자. 저기까지 날아갈 수 있을 거야.
금방 왔죠. 올 수 있고 물 옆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습니다. 유일하게, 그러니까 딱 3개인가? 코어를 부시지 않고 이제 들어갈 수 있는, 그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는 집이 있는데 그중 하나가, 안 먹고 왔다 그거. 이거 버려야 되는데. 자, Ender Intervention하고 Life Drain, 상대방 피를 흡수하는 스킬 Life Drain까지. 자, 먹어주고 이제 이쪽으로 또 날아갑시다. Flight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네요. 3, 2, 1, 뚝. Flight가 끝나면 이게 flight는 낙뎀을 받지 않지만 이게 끝나는 과 동시에 낙뎀을 받을 수가 있어서 3, 2, 1. 자, 저쪽에 집으로 가볼게요. 어머, mana creeper 있었어. 쟤한테 부딪히면 진짜 mana 싹 다 빨려가지고 골치 아프시지. 어머, 아, 대체 니들은 왜 이 안에 살고 있는 거야? 이해할 수가 없네. 자, 부숴주고 Staff, Aqua Staff를 얻을 수 있고 End Essence, 책과 Ghost 마법을 얻을 수 있습니다. Ghost 마법이랑 두 번째 마법은, 자, 다시 이거랑 Plant Essence, 짠, Pool of the Water Grave. 이게 뭐냐면 Water Elemental이 퍽퍽 칠 때마다 우리가 가라앉는 거, 그거 가라앉게 만드는 마법. 일로 가야겠다. 이걸 쓰면은 내 mana regeneration 속도 훨씬 빨라서, 그 마법 레벨이 내가 높으니까 이제 좀 되니까 mana 회복 속도가 45를 쓰는 것보다 많아서 쓸 때마다 오히려 회복이 돼. 그건 2점이죠. 그렇게 날아가다가 어느 정도 회복이 되면 다시 중급 마법 쓰고 먼 거리에 날아가면 되니까. 자, 이거 2층이죠. 2층에 올라가서 코어를 부수고 이렇게 TNT를 부순 다음에 뭐가 되죠? Staff, dig staff네요. Dig staff. 다음에 점프 마법. 점프는 그냥 말 그대로 점프인데 전혀 메리트가 없어. 그냥 점프야. 자, 일로 날아갑시다. 자, 중급으로 바꾸고 날아갑시다. 야, 이거 꽤 날아갈 것 같다. 또다시 바다다. 불안함이 엄습하기 시작했어. 나 이거 컴퓨터 용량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? 이번 플라이트 끝나면 용량 확인하러 가겠다. 아우, 이거 또 큰일 나는데. 자, 용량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다행이야, 다행이야. 아직 충분해. 충분해, 충분해. 또 맵이 날아가는 불상사가 생기면 골치 아프기 때문에. 자, 이렇게 중간중간 보면 자연동굴 보이죠? 이거, 꽤 날아가겠다. 꽤 수준이 아니라 엄청 멀리 날아가겠는데? 저쪽으로 저게 섬이네요. 섬은 좀, 섬에는 늘리지 않고 다음 쓰면 끝날 것 같은데. 그지. 다음 거 쓰면은 마나가 쪽 날 것 같은데. 3, 2, 1. 가면서 회복될까? 마나가? 회복이 될까? 안 될 수도 있어. 전혀 저거의 조짐이 보이지 않아. 육지의 조짐이 보이지 않아. 섬은 이제 중간중간 뜨문뜨문 있는데 육지가 보이진 않아. 네, 골치 아픈데. 어? 저거 과연 육지일까? 섬이네. 3, 2, 1. 내가 앞도 안 보고 날아가고 있어서.
너무 먼데? 이렇게 멀다고? 플러스 좌표 몇 가지 가야 되는 거야? 만을 넘겨야 되는 거야? 야, 이거 Flight 없었으면은 엄두도 못 냈겠다. 그쵸? 이제 육지가 보이기 시작하는데, 오, 메사인가 이게? Mesa biome인가? 버섯섬 biome으로 왔네. 오, 신기하다. 4, 3, 2, 1. Mesa biome이죠? 나 이거 처음 와봐. 자연 spawn된 mesa biome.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급하게 뭐 좀 해야 될 게 있어서. 됐어. 우와. 이 biome에는 spawn된 마법집은 없는 것 같아요. 그치? 아니네, 있네? 아, 맞아. 근데 나도 처음 보는 형식이죠. 형식이라서. 그치, 나 지금 되게 처음 봐. 아, 이럴 때 정말 dig가 유용한데. 어, 뭐야. 자, 에어 에센스와 이 책, 그리고 파이어 쉴드 라는 마법을 얻었고, 지금 여기에 코어가 안 보이잖아. 그 말은 즉슨, 그지? 분명 길이 하나 더 있다는 건데. 어? 아니, 무슨.
아, 불안해서 이렇게 캘게. 봐봐, 여기도 길 있잖아, 지금. 여기도. 그 말은 즉슨 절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건데. 역시 여기도 그게 있는 건가? True Sight? 아무튼 기억해놓을 가치는 있겠다. True Sight를 아마 써서 들어가는 지하 통로가 있는 것 같아요. 나 처음 보는 구조였어. 아무튼 mesa biome이었고, 오! 저 mesa biome이다 보네, 이 모드를 하면서. 자, 다음 육지를 찾아서 가야 되는데, 이거 육지가 나올까? 나오기는? Mesa 맞니? Mesa 아닌가? Mushroom Island. 그래, Mushroom Island다. 계속 map reloading 하는 게 보이죠? 1. Flight 마법 하나 덕분에 지금 이렇게 원 장거리 여행도 가능하고, 참 대단한 마법이야. 쭉 갑시다. 슬슬 육지가 나올 텐데, 이제 한 100 정도만 더 가면 나오겠지? 이제 한 300? 9000까지 가면 나오겠지, 역시. 그지? 나오는 거지. 와, 이렇게 멀다고? 여기 되게 많은 집이 있거든? 근데 내가 지금 못 보여준 집 중에 하나가 타워 가디언. 네, 타워. 그 다음에 얼음집. 기억이 나는 게 없는데 그 두 개가 진짜 보여주고 싶은데 안 보이네요. 이것도 섬 같고, 뜨문뜨문 있는 육지 말고 좀 멀리 있는 육지 없나?
지금 되게 육지가 뜨문뜨문 있는데 이렇게 뜨문뜨문 말고 대륙이라 해야 돼? 좀 넓은 벌판이 필요한데 그래야 이제 나오니까. 이것도 섬이고 9800, 9900, 만까지였다. 만까지. 씨. 만. 집은 또 어떻게 가냐. 그리고 리콜이라는 마법도 있어요. 리콜이라는 마법도 있는데 그 리콜이라는 마법도 좀 찾아야 되는데 아직 찾을 게 많아. 마법을 되게 많이 얻은 것 같아도 리콜, 그 다음에 blink, Seven Stride, Dig 2, Boundary Sword, 이제 Boundary Sword나 바운더리 시리즈들. 아무튼 아직 찾을 마법도 많은데 육지는 안 나오고. 전에 이렇게 긴 바다에서 물론 영상은 날라갔지만 기존 맵에서도 비슷하게 멀리 날아간 적이 있는데 그때 이렇게 엄청 멀리까지 나왔을 때 대륙이 발견된 게 12,000, 12,000까지 날아갔을 때 처음으로 육지가 보이기 시작했고, 하, 진짜 12,000까지 가야 돼 나도? 이거 플라이트 못 쓸 것 같은데 이제 이거 한번 쓰면 야, 이거 큰일 났는데? 플라이트 쓸 mana가 없어. 또 10초 10초 하고 날아가야 돼. 그러면 계속. 골치 아픈데. 여기도 12,000이면 나오겠지? 너무한 거 아니야? 이거 너무 오랫동안 바다만 보여주는데. 12,000이다. 근데도 안 나왔다. 하, Y좌표 바꿔볼까? 나 Y좌표 안 건들고 싶었는데.
12,000에서 Y좌표를 이제 마이너스 1000대로 옮겨보긴 하던데, 아, 정말 어마어마하게 멀네. 와, 마나 쫑난 것 같은데. 이거 어떻게 쓸 수 있네 아직. 아, 마나 없잖아. 플라이트가 45마나. 아, 큰일 났다. 42, 45, 46, 47. 아, 이거 육지에 도착하면은 그때 다시 영상을 킬게요.